지난 시간에 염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교회력으로는요, 교회 달력으로, 교회력으로는 사순절 기간이고요. 그리고 또 유대력으로는요, 곧 있을 유월절과 무교절이 있는 그 주의 첫날인 오늘요, 우울에 빠져 있는 신앙인들에게, 우울에 빠져 있는 신앙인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우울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이 제목을 들으시고 아, 이거 오늘 우울하지 말라는 얘기 하려고 하나 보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 그런 내용 아닙니다. 오늘 우울하지 말라 이런 내용 아니에요. 다 들어보시면 아, 다른 얘기구나라는 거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인으로서 지금 우울에 빠져 계시다 하신다면 한번 들어보시고 지금 겪고 계신 우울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면요, 우리는요, 우울에 빠진 신앙인들을 어렵지 않게 만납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그 우울에 빠져 있는 신앙인들에게 우울에서 벗어나세요, 우울하지 마십시오 라고 권면하는 신앙인들 역시 어렵지 않게 봐요. 저도 그랬고요. 저도 그래왔어요. 우울하지 마세요. 근데 이번에요, 무엇을 전해야 할까 기도하면서 말씀도 보면서 묵상하는 가운데 조명받는 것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게 정말 내 삶을 돌아봤을 때 그랬나 확인을 해보니까 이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이 우울이라는 것이 그렇게 나쁜 것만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20절로 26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6장 20절에서부터 26절 말씀. 누가복음이요. 6장 20절에서 26절 말씀 교독을 할 겁니다. 제가 먼저 20절 읽고요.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20절입니다. 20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며. 21절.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22절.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노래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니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24절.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요 너희는 너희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주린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라.
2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사실 23절부터 26절 말씀은 사실 넣으려고 하지 않았던 부분인데 그냥 읽었어요. 그래서 오늘 24에서 26절은 깊게 다루진 않을 겁니다. 참고로 읽어주시고요. 자, 오늘 본문은요, 사실 이 팔복이 기록된 그 유명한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 말씀과 병행되는 말씀 구절이에요. 마태복음 5장의 그 산상수훈 말씀 팔복 병행되는 구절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하고 마태복음 5장 말씀을 가지고 복을 받는 신앙인들은 어떤 신앙이고 어떤 복을 받게 된다, 이런 얘기를 주로 다뤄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나눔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사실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뭐냐? 나중에 들어보시면 왜 이 소리 하는지 아실 거예요. 우리 인간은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가난하다는 거예요. 가난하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원래 가난했다. 그것도 엄청 심하게 원래 가난했다. 자, 이게 왜 그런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 이 누가복음 본문의 시작을 여는 누가복음 20장의 이 가난은요, 헬라 원어로 보면 프토코이라고 하거든요. 프토코이. 이게 무슨 의미냐면 구걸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정말 극심한 가난 상태, 무력한 상태를 프토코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가난해가지고 힘도 아무것도 없고 너무 가난한 상태라 구걸밖에 할 수 있는 게 아예 없는 상태. 이게 프토코이 가난이거든요. 전적 무능력 상태. 들어보셨죠? 전적 무능력. 완전한 가난 상태예요. 그게 프토코이입니다. 그래서 이 가난이라는 말, 이 프토코이 안에는요, 무력감, 완전한 무력감과 완전한 결핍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인간은요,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바로 프토코이 했다는 거예요. 저희 나눔을 들으시고, 아니 인간이 뭐 얼마나 프토코이, 얼마나 가난했는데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막 태어난 아기를 생각해 볼게요. 막 태어났어. 태어난 아기 뭐 갖고 태어나요? 저는요, 아이가 10원짜리 하나 들고 나온 거 본 적이 없어요. 금목걸이는 고사하고 그냥 생몸으로 나옵니다. 혹시 그런 아이 본 적 있어요? 막 뭐 들고 나왔다. 금을 들고 나오더라. 없으시잖아요. 이런 경험 없으시잖아요. 아기는 모두 땡전 한 푼 없이 맨몸으로 나옵니다. 금수저, 은수저, 뭐 동수저, 흙수저 물고 나온다고 하는데 아니요. 일단 나오면 일단 맨몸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첫 번째 상태입니다. 맨몸인 상태. 프토코이 상태라는 거예요. 애기 무력하죠. 완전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상태로 태어나요. 그런데요, 우리의 심령도 똑같아요. 우리는 태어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사실요. 그렇게 태어나지 않았어요. 왜? 우린 죄인종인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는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였을 때 우리의 영적 상태는요, 우리의 영은 죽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은 무력하고 결핍된 상태로 태어나게 돼요. 마치 맨몸으로 태어난 아이처럼 맨몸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무력하게. 하나님을 만나시면서 경험하셨던 그 영적 세계, 하나님을 만나셔서 새로 태어나셨던 그 영적 세계, 처음으로 눈을 떴을 때 그때 경험하셨던 영적 세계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처음 봤을 때 내 안에 죄를 보게 되죠. 그때 그 죄를 기억해 보세요. 그 죄를 딱 봤을 때 우리가 뭘 할 수 있었어요? 뭘 할 수 있어요? 이거 불로도 씻을 수 없고 물 갖고도 씻을 수 없는 그 죄를 봤을 때 이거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 그리고 또 주님을 만나시고 나서 새 생명을 얻었어. 나 새로 태어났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전에는 나와 함께했던 그 죄와 이제 싸워야 돼. 옛날에는 내 친구였어. 근데 이제 싸워야 돼. 근데 그때 그 죄와 싸울 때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죄 싸울만 하던가요? 만만해요, 죄가. 죄와 밀려 들어오는 그 죄의 생각과 그 습관과 싸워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만만치가 않거든요. 우린 진짜 힘이 없어요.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하나님을 만났을 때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능자 앞에서 내가 뭘 자랑할 수 있냐 이거지. 뭐 집안 자랑하나? 똑똑한 머리, 학벌이 나 어마어마하게 좋아. 나 하버드대 나왔어. 이게 하나님 앞에서 무슨 의미가 있죠? 뭐 돈? 어마어마한 부자야. 근데 전능자 앞에서 삶과 죽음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뭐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자랑할 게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죄인인 우리의 심령도 우리의 몸과 같이 태어남부터 푸토코이 상태예요. 완전히 가난하다는 거죠. 우리는 진짜 아무것도, 그 영원한 세계 속에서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아무 힘도 없는 무력한 존재일 뿐이에요. 물론 뭐 육신의 가난은 돈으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어요. 네, 벗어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근데요, 문제는 이 심령의 가난은 어떻게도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돈을 포함해서 세상의 어떤 걸로도 어떤 방식으로도 이거 벗어날 수가 없어요. 왜? 심령의 가난함은요, 육신이나 어떤 생각의 영역을 넘어서는 저 깊은 곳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직 영을 조성하시고 새롭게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런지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이건 내용이 달라지니까 잠깐만 설명드려보면, 인간이요, 일단 태어나면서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질적인 무력감과 결핍으로 태어나죠. 왜? 죄 때문에. 그래서 영이 죽게 돼서, 영이 죽었다 보니까 그래요. 태어나면서. 선악과 사건 기억하시죠? 선악과 사건 때문에 그 이전에는 원래 인간은 영이 살아있는 존재였어요. 근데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 선악과 먹으면 니네 죽어 라는 주님의 말씀 기억 안 하고 그 경고 잊어버리고 그 금단의 열매를 먹었죠. 그리고 그 순간부터 인간은 하나님과 유대관계를 갖게 하고 소속감으로 그 충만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 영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 영이 있어야 하나님과 교통을 하고 소속감을 느끼면서 충만함을 느낄 텐데 그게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무력하고 결핍을 느끼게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해결은 그러다 보니 그 영을 살리시는 하나님 외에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참 안타까운 사실은 보통 사람들은요, 이렇게 심령이 가난하다 라는 걸 잘 인식을 못해요. 인식이 잘 안 됩니다. 혹시라도 하나님 깊게 아시기 전에 아, 내 심령이 정말 가난하구나 이렇게 느껴본 적 있으세요? 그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내 심령, 아, 내가 너무 심령이 가난해. 내 마음이 영적으로 결핍되어 있는 것 같아. 이런 느낌 받아본 적 있으세요? <laughs> 전 솔직히 없었어요. 저는 솔직히 그런 적 한 번도 없었어요. 아니, 바빠 죽겠는데 솔직히 어렵습니다. 일상을 물론 뭐 영적으로 눈이 안 떠져서 그렇다고 할 수도 있죠. 근데요, 이렇게 바쁜 세상에서, 이렇게 힘든 세상에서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아, 내 심령이 가난하네 이렇게 생각할 여유가 있었냐는 거죠. 이 마음이 좀 힘들면, 그냥 마음이 좀 힘들면 남들도 다 이렇게 사니까 그냥 이러지 말고 차라리 그냥 일이나 좀 더 다 하자. 일하면서 풀자. 잊어버리자. 그러면서 그냥저냥 살아가게 됩니다. 예. 그러다가 마음이 더 힘들어져. 이거는 도저히 안 풀면 못 견디겠어. 그러면요, 맛집도 찾아다니고 영화나 좀 만화 좀 챙겨보고 드라마 좀 챙겨보고 연속극 챙겨보고 동호회 사람들 좀 만나고 다니면서 기분이 좋아지죠. 그러면 또 아, 그래, 이게 삶이지, 이게 인생이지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뭐 어디 심령이 가난해 이런 생각 하나요? 인식할 틈도 없지. 근데 진짜 안타까운 건, 진짜 참 큰일 날 사실 하나는 우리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난을 인식해야 돼요. 왜? 바닷물로는 결국 갈증을 해소할 수가 없거든요. 바닷물요, 마시고 나면 목이 금방은 시원해지지만 나중에 또 목마르다고 하잖아요. 본질적으로 이 목마름을 해결하려면 바닷물 갖고는 안 되거든요. 세상에서 줄 수 있는 건 바닷물밖에 안 돼요. 오염된 거밖에 못 줘요. 생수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렇게 생수를 받아 마시려면 먼저 해야 될 건 내가 목마르다, 내가 가난하다는 걸 먼저 인식을 해야 돼요. 왜요? 변화는요, 인식을 먼저 할 때, 변화는 인식이 필요하거든요. 아셨죠? 그동안 들어오셨죠? 변화 인식이 필요해요. 더군다나 그렇게 세상에서 주는 바닷물 계속 마시고 거기서 위로라는 위로, 오늘 이제 24절부터 26절 말씀드리고 먼저 위로를 다 받고 나면 우리에게 기다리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또 다른 상실감, 또 다른 배고픔, 그리고 그로 인해 찾아오는 이 허탈함과 애통. 아, 인생 정말 이런 애통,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을 놓치고 세상을 따라가다 보니까 겪게 되는 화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꼭 가난을 인식해야 돼요. 가난을 인식해야 돼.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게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또 조명받게 돼서 알게 된 건데요. 저는 우울에 빠진 사람들이요. 이 우울에 빠진 사람들이, 그들이 지금 그동안 우리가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던 그 무기력감과 상실감, 바로 그 프토코이를 인식해서 그렇게 우울에 빠졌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됐어요. 지금 이 의미가 다 아세요? 이게 우리가 인식하지 못했다 이거예요. 이 무력감과 이 공허함을 인식하지 못했어. 근데 그 우울에 빠진 사람들은 그걸 인식했다는 거야. 전혀 그들이 우울한 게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그 심령의 가난함을 인식했기 때문에 우울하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들은요, 무력감과 자신 안에 그 공허함을 발견했기 때문에 우울했던 거죠. 이유를 알 수 없어. 그 끝없는 공허함과 무력감이 느껴져. 그걸 발견하고 나니까 계속 우울했던 거야. 그리고 전혀 또 그렇게 우울한 건 그 무력감과 공허함 속에서 세상 것들로는 도저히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 배고픔을 느꼈기 때문에 그들이 우울했다고 생각하게 됐던 거예요. 아무리 먹어도 아무리 재밌는 걸 봐도 재밌지가 않아. 세상의 그 어떤 걸로도 이게 채워지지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막 뭘 해볼라 해. 막 뭐 의지해볼라, 사람 의지해볼라, 별걸 다 해볼라 해. 근데 이 허무가 채워지지가 않아요. 다 가치가 없어. 즐겁지 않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들어보니까 예수님 믿으면 좋아진대. 그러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과는 또 다르게 예수님을 찾아. 조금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그 사람들 보면서 아니 뭘 그렇게까지 예수님 믿어? 뭐 그렇게 행동해? 이상하게 여기죠. 좀 비웃기도 해요. 좀 이상한 것 같아. 왜? 그들은 왜 그렇게까지 해? 그 상실감을 느꼈기 때문에, 경험했기 때문에, 그 배고픔을 느꼈기 때문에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찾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세상에서 뭔가 좀 이상하다는 시선을 받으면서 그렇게 세상에서 버려지고 멀어지게 됐던 거죠. 쟤는 좀 이상하게 하나님 믿어. 이런 말 들으면서요. 그렇게 저는 그 우울에 빠진 사람들이 오늘 누가복음 본문에 기록된 그 가난과 배고픔과 애통 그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게 된 미움 안에서 그 미움 안에 담겨져 있는 공통적으로 담겨져 있는 그 무력감과 상실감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저의 나눔에 이 누가복음에 기록된 그 무력감과 그 상실감을 우울과 연관짓는 저의 나눔이 너무 억지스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좀 억지스러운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무조건 아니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한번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누가복음 20절, 6장 20절 말씀 기억해 볼게요. 누가복음 6장 20절 말씀은 너희 복이 있는 자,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을 해요. 근데 왜요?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기 때문이라 그래요. 하나님 나라가 주어지기 때문에 복이 있다고 하세요. 자, 절반 정도 했어요. 조금만 더 되시면 돼요. 자, 이 말씀을 지금부터 잠깐 생각해 볼게요. 어떤 이들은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서 거듭날 때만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하나님 만나면요, 나의 죄와 실체를 알게 되기 때문에 가난해지죠. 겸손해져요. 그 틀린 말 아니에요. 그런데 이번에 말씀 묵상하면서 또 제 삶을 돌아보면서 심령이 알아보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건 내면에 경험되는 무력감과 결핍, 그건요 꼭 하나님을 만나야만 갖게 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물론 뭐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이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거를 우리 일상적으로 떠올리는 하나님의 인격적 대면만이, 그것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물론 뭐 하나님을 만나서 갖게 되는 그 무력감과 그 상실감과는 이 우울이 갖는 건 색깔이 좀 다르죠. 색깔이 좀 달라요. 아무래도 이게 좀 답답하고 강력하지 않아요. 강력한 인식이 안 돼요. 하지만요, 색깔은 다르지만 분명 우리는 우울로도 답답함, 무력감과 상실감은 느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일단 짚고, 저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 염려의 끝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죠. 그리고 저는 그 염려는요, 깊게 파고들면 저의 우울에서부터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당시 엄청 우울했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눈물로 아버지만을 찾을 수밖에 없었어요. 위로받을 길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어떤 것도 저에게 위로가 되지 못했어요. 진짜 우울이라는 늪에 잠겨 있었죠. 그리고 실제로 전 저의 그 우울함 속에서 느꼈던 그 무력감과 상실감을 느끼면서 아버지를 찾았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렇게 인격적으로 만난 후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경험하게 됐죠. 그렇게 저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게 됐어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게 됐어요. 소유했어요. 자, 지금 이 간증이랑 누가복음 6장 20절 말씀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게 보이시나요?
말씀을 다시 기억해 볼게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 이유가 뭐였어요? 하나님 나라가 저희들 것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리고 저는 그 심령의 가난함을 우울 가운데 경험했고 그 우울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다가 결국 하나님을 만났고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경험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됐었죠. 그리고 또 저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우울 속에서 제 영혼이 굶주리고 있다는 걸 알았고요. 그래서 애통할 수 있었어요. 또 저는 그 애통 속에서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을 미친 듯 찾아볼 수 있었어요. 힘드니까. 하나님밖에는 답이 없었으니까 세상을 등지고 찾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을 다 거치면서 성령님께서 주신 조명 가운데 과거에는 배고팠지만 배부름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심령의 배부름과 또 자연스러운 공급 통해서 육신의 배부름을 경험할 수 있었고 또 조명을 통해서 과거에 애통했지만 위로를 받을 수 있었죠. 또 과거에는요, 사람들한테 외면당했었지만 무시당하고요. 네가 인생을 그따위로 살아갖고 네 부모님이 아프고 네가 그따위로 살아가지고 그 모양 그 꼴이라는 외면을 받았지만 그 후에는 아버지께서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사랑해 주시는 걸 경험했고 과거에는 그렇게 욕을 먹고 외톨이가 됐지만 그 후에는 아버지께 칭찬도 받고 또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던 새로운 사람들 만나면서 그렇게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됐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저는요, 우울을 통과하면서 누가복음 6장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저는요, 경험할 수 있었고요. 이 말씀이 길어지니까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깊은 우울에 빠져 계신 성도님들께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는 분명 기뻐해야 하죠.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억지로 우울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울할 필요 없죠. 근데 이미 우울에 빠져 계신 성도님들 계시다면 그 우울로 인해서 죄책감을 느끼면서 더 깊은 수렁에 빠지지 마시고 그 우울을 기회를 삼아서 한번 일어나 보시기 바랍니다. 그 우울은요, 지금 우울에 빠진 성도님에게 누가복음 6장을 경험시켜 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울 속에서 그 무력감 결핍을 절절히 느끼시면서 애통하시면서 하나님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울에 그대로 머물러 계시면요, 그 우울은 그냥 우울로 끝나요. 그냥 영적 침륜으로 끝나게 됩니다. 아, 침륜했네. 침륜에 빠졌네. 이러고 끝나요. 근데 하지만 그 우울을 이용해서 우울 속에서 주님을 찾으시면 우울의 끝, 그래서 그 끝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시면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재하는 그런 귀한 열매를 맺게 해주는 걸음이 되어줄 겁니다. 그러니까 우울 속에 빠져 계시지 마시고 우울을 이용해서 하나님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눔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